삼순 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장 노은들입니다. 오늘도 비대면 순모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27과 예수님께서 만드신 성만찬이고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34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52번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네, 어느샌가 보니 매주마다 한 로드가 업로드되어 비대면 순모임을 진행한 지 벌써 1주년이 되었습니다. 비록 많은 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주님의 은혜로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비대면 순모임 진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모든 순원들이 다 참여하지는 못하지만 그 순원들의 나눔이 날로 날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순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주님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늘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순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순원들의 생사하고 다 모든 걸 결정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주셔서 주님의 눈동자같이 우리 순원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모든 순원들이 지금 다시 비대면 예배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예배를 잃지 않고 예배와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비대면 삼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불어 예배에 나오지 않고 있는 순원들도 다시 한 번 더 예배에 나와서 다시 한번 예배 자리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진행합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는 이제 바뀌게 될 거예요. 네, 형식이 바뀐다는 거지 뭐 틀이 바뀐다는 건 아니니까. 네, 들어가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참고로 이제 TMI 좀 말씀드리자면, 아마 이제 공일기수 새내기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공일기수 새내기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비대면 순모임을 진행한 지가 1주년이 됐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총 20이죠. 52번째 영상인데, 네, 이걸 <laughs> 1년을 하게 될 줄은 <laughs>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 1년 하게 됐네요. 자, 근데 그 1년 사이에 정말 제 영상의 퀄리티도 점점 높아져가고 있나요? <laughs> 영상의 퀄리티가 좀 나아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laughs> 그러자고 생각해요. 이제 영상이 약간 좀 달라지기도 하고 있고, 이제 또 그 안에 우리가 총 4개의 교재를 진행을 했어요. 이제 앞서 이제 19년도에 진행했던 그 뭐였죠? 양육 교재를 했었고, 두 번째 이제 공일기수 새내기 분들은 이제 이 구역공과 로마서를 진행했었고, 잠시 이제 공일기수 새내기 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창세기를 진행했었고, 이제 다시 구역공과로 돌아오게 됐는데, 아, 네, 진짜 1년 사이에 별걸 다 했네요. 네, 그런데 의미에서 약간 박수 좀 치고 갈게요.
아, 진짜 이걸 1년 동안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다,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약간 현타가 오는 와중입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어 모두가 평등해진 교회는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주의 만찬을 나누기 위해 정기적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주의 만찬을 잘못 이행함으로 교회는 분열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마지막 만찬의 의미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성찬을 잘못 이행한 자들을 꾸짖으며 성도의 각자가 자신을 살피고 그리스도의 몸인 다른 지체들을 돌봄으로 하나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성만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성만찬을 그냥 하나의 의식으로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잘못 이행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답니다. 그래서 이 성만찬의 의미가 무엇인지, 왜 예수님께서 성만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할 건데, 바울은 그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의 암송은 고린도전서 11장 26절이 되겠네요. 안 읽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다 성경을 읽고 오셨으리라 생각하고 진행해 볼 건데, 일단 오늘은 전체적인 틀을 봤을 때 우리는 성찬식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성만찬이라고 하는 이 성찬식은 무엇이냐면 두 가지의 의미를 알게 될 거다. 첫 번째, 자세로서의 의미인데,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먼저 살펴야 된다는 그런 자세로서의 의미를 알게 될 거고요. 두 번째 의미는 그냥 말 그대로 의미. 이제 떡과 잔의 의미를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는 뜻에서 이제 정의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두 정의를 배우게 될 겁니다. 17절에서 34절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근데 이제 제가 이 자리 몇 번 같은 경우는 본문 해설을 다 하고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약간 좀 이제 본문 해설 앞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 뒤에서 약간 좀 빈약한 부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이제 일부분 같은 경우는 앞에서 진행하고 이제 본문 해설 같은 경우는 좀 뒤에서 차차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여러분들께서 고린도전서 11장 한번 다시 한번 펴보세요. 읽으셨으니까. 안 읽으셨으면 지금 빨랑 스탑 버튼을 읽고 누르고 읽으시길 바랄게요. 네, 17절을 보시면 이제 다양하게 이제 물어보실 거예요. 자, 저도 한번 성경을 필까요? 자, 17절은 무엇으로 돼 있었죠? 한번 읽어볼까요, 누군가? 네, 제가 읽어볼게요. 자, 내가 명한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는 너희 모임이 유익이 못되어 되려 해로움이다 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먼저 서두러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뭐죠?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는 거예요. 아, 난 너희를 칭찬하지 못해. 이 너희의 모임이 절대로 이 교회 안에서 유익이 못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8절에서 19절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 교회 모일 때에 너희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었다. 그리고 그 분쟁 중에 파당이 생겨서 그 중에서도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18절 19절에 대해서 읽어드렸는데 18절 19절은 무슨 뜻이냐면 이제 교회 안에서 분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놓고 싸우게 될 건데 이 두 가지로 놓고 싸우는 사람들은 한쪽은 분명히 옳다라고 인정받는 사람이 생길 거다. 즉 하나의 옳고 즉 옳은 것을 그대로 나누는 파가 생기는 반면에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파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20절에서 34절은 문제풀이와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만찬을 무엇이라고 규정하였나요? 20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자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먼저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게? 무엇이라고 규정했죠? 자, 20절에 보면 주의 만찬이라고 되어 있어요. 주가 베풀어 주신 만찬이라는 뜻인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 성만찬이다. 자, 20절을 설명해드리면 뭐냐면 주의 만찬을 먹을 수가 없어, 너희가. 왜? 지금 그 이유를 21절에서 말해주고 있는 거. 미안해요. 시리가 켜졌네요. 이는 먹을 때 너희 각자 갖다 먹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배고파가지고 어떤 사람 취함으로써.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신이 배고프다고 해서 갑자기 예수님의 떡을 먹어. 우리 교회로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 교회를 한번 어떻게 되죠? 우리 교회 이제 성찬식을 진행할게요 라고 시작을 하면 이제 앞서 설교를 다시 진행하시고 2부 순서로서 이제 성찬식을 진행하잖아요. 이제 오르간 반주가 이제 해주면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마이크를 드시고 이제 성찬식에 대한 의의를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첫 번째로 무엇을 먹죠? 빵을 먹어요. 카스테라로 만들어진 빵을 먹는데, 근데 갑자기 우리 중에 한 명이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성찬식에서 막 목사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와중에 거기에 달려가가지고 저 배고프니까 먼저 좀 먹게 하면서 막 거기서 먹는 거야. 말이 돼요 이게? 두 번째, 취했대. 아, 근데 나는 약간 좀 취하고 싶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두 번째로 먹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이제 빵으로서 이제 카스테라를 먹잖아요. 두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라고 해서 이제 예수님의 포도주를 만들어요. 실제 교회에서는 포도주를 만듭니다. 직접. 알코올 도수가 약간 약하게끔 포도주를 만드는데, 첫 번째랑 똑같은 거죠. 아, 나 이번에 좀 취하고 싶어 해가지고 먼저 가가지고 포도주를 들이다 마시는 거예요. 그 조그마한 거를. 이게 이런 식으로서 이제 고린도 교회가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뭐라고 말하냐면 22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왜 빈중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니?
왜 진짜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을 왜 부끄럽게 만들어? 왜 너희가 너희 행동이 진짜 무식하다는 걸 왜 너희가 몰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다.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자, 성만찬 중에서는 나는 떡과 잔은 무엇을 상징하죠? 23절에서 25절까지인데 26절을 좀 더 추가적으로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라고 돼 있어요. 무엇을 상징하냐? 그리고 26절 안 읽었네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으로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라고 돼 있어요. 무엇을 상징하느냐? 떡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몸과 잔을, 아니 몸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떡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원래 원어로서는 빵이라는 표현이 더 맞대요. 이 빵이라는 표현이 많기 때문에 빵이라고 해도 이해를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잔은 무엇이냐? 포도주. 예수님의 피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이 성찬식을 그대로서 이어받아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23절에서 24절에 나오고 25절에 있는 그 말씀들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예수님께서 직접 마지막으로 진행하신 마지막 만찬을 뜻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23절은 이제 성만찬에 대한 재설명이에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다. 예수님께서 이제 밤을 떡을 가지시다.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전밤인가 그날 밤인가 여튼. 그리고 24절에서 이제 이것은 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떡, 빵을 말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의 몸을 뜻한다. 두 번째 25절에서 있는 것은 이 잔은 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포도주를 뜻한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의 피를 말하는 거고, 이 몸과 피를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먹고 마실 때마다 기념해라. 이 피로 언약이기 때문에 먹고 마실 때마다 기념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26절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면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으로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그리고 전해야 된다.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마다 그냥 하나의 예식으로서, 하나의 의식으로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이 죽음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해야 된다는 걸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죠, 성찬식은. 근데 성찬식에 참여할 때 주의할 사항은 무엇이죠? 27절에서 28절까지로 되어 있는 저는 32절까지 읽어볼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이냐? 합당하지 못한 사람을 주의해야 하고요. 분별하지 않은 사람을 주의해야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을 주의해야 하는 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앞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27절 같은 경우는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무엇이냐? 이제 몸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성찬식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성찬식은 예수님을 기념하는 식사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합당하게 자신을 먼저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네, 합당하게 내 자신을 먼저 한번 살피고 내가 정말 합당하게 내가 이 자리에 참여해도 되는지 한번 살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 이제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 이 떡을 먹고 마실지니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자신을 살핀다는 것은 무엇이냐? 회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은 죄를 이야기하고 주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고 제가 이런 죄를 다시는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회개하고 살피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은 것을 다짐해야 되는 거죠. 29절 같은 경우는 이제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라고 돼 있잖아요. 분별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분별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분별하지 않고 먹는 것은 너의 죄를 먹고 마시는 거야. 즉 무엇이다? 분별하지 않고 내가 정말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분별하지 못했다는 것은 그건 결국에는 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30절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 잠자는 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자들을 뜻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은 자들을 뜻하는 거죠. 합당하지 않은 벌로 인한, 죄로 인한 결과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서 정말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건데 우습게 여긴 게 뭐냐? 바로 성찬식이라는 거예요. 성찬식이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들이다. 자, 31절 이제 우리가 살폈으면 이제 판단을 받지 아니하리와 라고 돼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판단할 수 없고 더불어 판단을 받을 수도 없어요. 왜? 우리 자신을 스스로 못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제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그리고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님의 징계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판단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징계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것이지요. 자, 4번입니다. 성만찬에 대해 결론적으로 어떻게 충고하셨습니까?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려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너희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함이라. 죄송해요. 딸꾹질이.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라고 돼 있어요. 기다려라. 너희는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먼저 배 먹다 먼저 와서 아, 나 배고프니까 먼저 좀 먹을게요 라고 하면서 그거는 예의 없는 짓 하지 말고 정 배고프면 먼저 와서, 아니 집에서 먼저 먹고 와라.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성만찬을 참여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식사를 예수님과 함께하는 식사를 그냥 일반 식사하고 동일시 여기지 마라 라고 하는 거와 똑같다라는 거죠. 생각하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래 의미가 사라지면 알갱이는 빠지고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처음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함으로 성만찬을 행했지만 성만찬의 의미가 퇴색될 때에 그들은 더 이상 기다릴 사유를 찾지 못했고 오히려 자신이 먼저 와서 먹는 것을 특권으로 생각했습니다. 성만찬에 참여하는 자는 자신을 먼저 살펴보아야 하고 참여하는 지체와 더불어 사랑과 자비로 살았는지 살피고 참여해야 합니다. 살피는 마음으로 준비하여 성만찬에 참여할 때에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고 덮으시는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만찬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식사인 거예요. 그 의미가 그냥 일반 식사로서 하는 것은 그냥 교회 안에서 그냥 같은 교인이랑 하는 식사인 거예요. 불과하죠. 이 성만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먼저 살펴야 되고, 그리고 더불어 내가 주님께 내가 합당한 자인지, 내가 죄를 짓지 않았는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죄를 지었다면 회개해야 되는 거죠. 주님, 제가 다시는 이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그래야 그런 마음으로서 이제 준비를 한다면 성만찬에서 참여하게 된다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게 되는 겁니다. 적용하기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감사로 은혜로 시작한 일이 나중에 짐으로 불평의 요소로 전락한 것은 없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성찬식 때 내가 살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나누기 진행해 볼게요. 첫 성찬식에 참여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첫 가장 기억에 남는 성찬식이 있었다면 함께 나눠볼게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대면 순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렇게 비대면 순모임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서 더불어 이 삼순의 순모임에 함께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주님 이 삼순을 기억하여 주셨고 삼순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삼순의 한 지체 한 지체를 기억하여 주셨고 우리 14명이 모두 다 다시 한 번 더 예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싹돌으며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요. 우리 다음 주 예배에서 만나요. 안녕.